네, 안녕하세요. 안녕형입니다. 오늘도 제가 그때 접시 만들 때 청주 제 외갓집에서 해가지고 좀 그랬고요. 지금 다시 우리 집으로 돌아오고요. 오늘은 순서가 잘못돼서 접시 먼저 만들었는데 오늘은 그 뭐냐 김치 만들 거예요. 남은 김치. 일단은 지금 이거 무토핑을 지금 다 써가지고 지금 막 잘라놨어요. 새로 만들었고요. 그냥 흰색 클레이를 한 일정한 두께로 미-, 밀대로 밀어가지고 하시면 되고요. 저는 목공풀 쓸 거예요. 레진이 말씀드렸다는 듯이 다 떨어졌는데 지금 아직 안 사고 있어요. 경인문고에서 파는데 안 사가지고. 어쨌든 김치 만들어 볼게요. 준비물은 레진 있으시면 사세요. 저는 목공풀, 빨간색 물감, 그리고 주황색, 주황색 물감도 필요해요. 빨간색은 핑크색이 나와가지고 새 공봉 섞을 거, 그리고 섞을 판이 필요하고요. 그때 만들어 놓은 접시. 접시는 그냥 검정색 클레이에다가 간장 종지 만든 것처럼 만들어주시면 되고요. 만들어 볼게요. 일단은 목공풀을 짜주세요. 저, 일단 섞을 곳에 물들을 올리고, 자, 무들은 아무 색깔이나 괜찮아요. 어차피 이거 하면 다 없어지니까. 이제, 이제 제가 목공풀을 짜고 빨간색이랑 주황색 물감을 섞어줘 볼게요. 네, 이렇게 섞어줬고요. 이제 무들을 넣어서 다시 섞어주세요. 네, 초점이 잘 안 잡히네. 음, 잠시만요. 네, 이렇게 섞어주고요. 이제 종지에 잘 담아주세요. 저는 제가 만든 여기다 담아줄게요. 잠시만요. 네, 이렇게 만들어줬는데 레진 있으면 훨씬 더 실감나게 될 것 같아요. 일단 제가 다음 편에는 그거 접시 세색, 채색 올린다고 했잖아요. 그걸로 다시 올릴게요. 이상으로 안녕경이었습니다. 빠이빠이.